먼저 싱싱한 장어 준비하고요.
이게 장어의 점액질인데요. 꼭 제거해줘야만이 그 장어의 특유한 비린내가 없어져요.
표면을 깨끗이 손질한 장어는 알맞게 소금 간을 해주고 장어의 살 부분에 생강수를 뿌려 장어에 남아있는 잡내까지 제대로 잡아준답니다. 자, 이제 장어 손질은 얼추 끝났는데 냉장고에서 무언가를 꺼내오더니 어, 장어에 바른다?
파인애플 효소예요. 껍질 부분에 파인애플 효소를 바르면 장어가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발효액을 덧발라 질김 없이 한층 부드러워진 장어는 감자 전분으로만 튀김옷을 입혀낸 뒤 깨끗한 기름에 노릇하게 튀겨내는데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처음 튀길 때는 백육십 도에서 한번 튀겨주고요. 두 번 튀길 때 한 백칠십 도에서 잠깐 놓다 빼기만 하면은 바삭바삭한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온도를 달리해 일 차, 이 차 총 두 번에 걸쳐 장어를 튀겨내는 작업. 조금은 번거롭지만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을 만큼 그 차이는 확연한데요.
어. 보여요.
이제 장어 강정 맛을 좌우하는 양념을 만들 차례. 간장, 맛술, 마늘, 그리고 약간의 마라 양념과 진한 달콤함을 더해주는 조청을 넣어 한번 끓여주는데요. 양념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할 때쯤 장어 튀김을 넣고 구석구석 골고루 볶아내기만 하면 달콤함은 물론 바삭한 식감까지 더해져 누구나 좋아할 마라 장어 강정 완성입니다.